아, 씨, 우리 멤버 누군가 들어와가지고 내가 좀 이렇게 막 크게 얌마는 형 생일인데 이러면서 시비 좀 걸고 싶은데 <laughs> 이제 아직 애들이 출근을 안 해가지고 아, 이거 야 정국이 있으면 딱 아이 정국이 씨 일로 와봐 이러면서 그래서 아, 형 왜요? 아, 형 왜 너, 어? 형 생일인데 여기 볼에다가 뽀뽀 한번 해봐. 이러면, 아이 형 그게 무슨 소리예요? 이, 야 그런 것 좀 하지 마요. 이렇게 또 재밌게 놀 수 있을 텐데 우리 애들이 출근을 안 해가지고 정국이 집에서 밥을 하고 있더라고. 뭐야? 어, 원치야? 이랬는데 사무실에는 제가 세팅을 안 해놔가지고, 그리고 뭐 생일 이때 뭔가 게임하기도 조금 그래가지고 정국이가 잘하고 있더라고요. 정국이가 게임 방송을 아주 잘하고 있어가지고 부러웠어. 나도 이제 집에 세팅해가지고 예, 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.